마음이 너무나 그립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어, 생가로 이동하시고 모든 일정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한테 편지를 했어요.
네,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딴 부락에는 다 가면서 왜 우리 사는 이
우측으로 빠지지 마시고 좌측으로 가시죠. 좌측으로. 여러분들 방향에서
방역 수칙 지키고 하세요.
부락에만 안 와보느냐면서 자꾸만 했어요.
방역 전화 좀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편지 답장을 하려다가 오늘 이번에 여기 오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요. 미처 답장을 못하고 그래 이렇게 찾아왔는데 지금 오면서 기사님한테 여러 가지 여러분들도 그동안에 고마울 사업 많이 해놓으신 거 다 얘기 들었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좀 일도 많이 하시고 조금도 하셨다고 추천도 좀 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오늘까지도 열심히 이렇게 하셔서 참 목원부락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딴 사람보다는 오늘 여러 가지 조건이 안 좋으시죠? 그런데도 하물며 오늘과 같이 이렇게 잘 사는 부락을 만들어 놓으신 것은 오로지 여러분의 의지와 여러분의 노력의 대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또 딴 사람보다는 두 번, 세 번 노력을 하시면은 또 그만한 대가를 또 얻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또 해주셔서 지금 딴 이런 부락에 전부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목원부락을 강원도에 한 두 곳도 가고
전화 좀 해주세요.
정상입니다.
아직 다 많이 안 오셔가지고.
이 땅에 되어간다. 조상의 재난 성을 성에 되살려 반도 자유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앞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본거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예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음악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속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웅렬과 질주를 숭상하고 경의와 문명 미학은 한국 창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정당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추구한다. 우리의 삶과 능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중심이 사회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인민 국민 정신을 반공 민주 정신에 특별한 애국 애적이 우리의 삶의 의무, 자유세계의
이 그림이 제일 잘 나온 거야. 응?
이 운동의 훈련을 영광스러운 독립운동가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의지를 지닌 현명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발전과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천구백오십팔 년 십이월 오일 대통령 박정희.
그만 올라오세요, 여기. 쭉, 쭉. 올라, 올라오시는 분들, 올라, 올라오시는 분들.
네.
저, 사람들 내려오실 때 좀 내려.
목사님, 그 한, 한만, 그 쪽, 칸만 조금만. 그 한, 예, 예, 예.
여기 지금 줄 서신 분들 아, 정말 죄송한데 그 네, 여기까지만 하고 그 이제 다음 일정 이제 시간을 맞춰서 그 먼저 기념 촬영 같은 거 하고 나중에 자 대표님과 함께 생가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사진은 끝나고 찍으시고. 아, 뭔가 봐요.
저리로 가나, 이리로 가나, 저리로 가나, 이리로 가.
여기 가야 될 텐데.
이리로 가나. 너무 짧네. 이 새로 복원한다는 건 누구요? 이 같이 이렇게 생활했던 분들. 그러면서 몇 번인지 찾아보니까, 어? 이 방이 원래 육영수 여사의 방이 아니래. 같이, 같이, 음, 있던 분들 말, 여기서 잘, 잘못됐다.
이 소장, 소장 승급하고 일군사 삼무장 같은 거. 이게 함정, 한, 저기, 함정. 신문기 행사 때 나무심으로 갔죠? 어? 나무심으로.
네, 갔죠. 송충이죠, 그거.
통, 통, 깡통 들고 와라. 저기 젓가락, 나무 젓가락 해서 송충이. 오십이 년도 전쟁 때인데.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이런 집이 다
이게, 이게 성산, 이게
응? 예. 지금 아, 아파트 거기에서 다 국기가 나오잖아요. 그래 뭐죠?
이 뒤에가 성산이야. 예, 예, 예. 여기 올라가 있고. 유무.
여기서 용모, 용모습이 나오게 찍어주세요.
영우야, 영우.
용모습이 나오게.
소나무.
바람이 불면 잎이 이렇게
유튜브, 유튜브 뒤, 뒤에 잠깐만.
저 가운데 게 바람 불면 이게 왔다 갔다 잎이
감사합니다.
용지를 받으.
이삼삼삼 삼삼 공칠삼구.
카메라 앞쪽으로 오세요. 카메라 다들 앞으로 가세요.
예, 예, 오셨습니다. 예, 예. 예.
청주에
예, 예.
카메라 앞쪽으로 가서 카메라 앞쪽으로 가. 사진 찍으시면 다 카메라 다 나온다고. 뒤쪽에, 뒤쪽에 있지 말고. 뒤가 아니라 앞으로 가세요.
왜요?
완전 떨어지더니 사진 찍을 때 다 나오, 사진 찍을 때 다 나온다고.
소장님들 옆 앞으로 와주세요.
너무 앞에 가지 말고. 어차피 앞에 가면 그게 다 안 나오잖아. 뒤로 조금 일 미터씩만.
죄송합니다.
자, 우리 유튜브 이쪽 나와줘. 이쪽. 이 뒤까지. 이 뒤까지. 여기도.
이게 나오는 게 맞아.
예, 뒤로 좀 나와줘.
사진 같이 다 찍으세요. 본인 안 찍으시고 나가계세요.
됐어, 됐어. 자, 앞에 여기도 잠시만 좀. 잠시만.
계단 위로 올라가세요.
자, 다른 분들은 계단 위로 올라가세요. 예.
아니, 올라가시면 너무
어, 알았어. 내가 할게, 내가. 자, 뒤에 올라가세요. 자, 뒤에 올라가십시오. 뒤로. 뒤에 가시는 분, 저기 중원에 국기 좀 잠깐 내려주실 수 있습니까? 뒤, 다른 분, 다른 분, 예, 예.
네, 그거 좀 내려주시겠어요? 단체 사진 찍으러 오세요.
이제 가해 그수만 거긴 안 나옵니다. 그 저기 바바리 그 가오로 나눠 뒤로 가십시오. 예, 거기까지 계셔도 돼요.
바바리 선생님
예, 옆으로. 예, 가시고.
맞아요.
예,
거기 안 나온다고.
저 맨 끝에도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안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예, 됐습니다. 자, 예. 자, 하나 둘 갑니다. 여기 봐주세요.
이게 메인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다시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사랑의 표시해 주십시오. 제가 예, 육영수 여사님은 여러분 다 사랑해 하셔야 됩니다.
육영수 여사님.
그래야 표정이 좋습니다. 저 육영수 여사님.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육영수 여사님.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위원장님, 우리 충북도당 사진 한번 찍읍시다.
어.
혹시 차량 없이 오신 분들은 충북도당 차를 타셔도 된다고 하시니까 참고해주세요. 차량 없이 오셔서 힘드신 분들은 대전시당, 충북시당, 충북도당 차에 타시면 됩니다.
아, 그래도 대구는 오붓하게 찍으면 자, 뒤로 좀 비켜주시오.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화이팅! 하나, 둘. 화이팅! 나도 경남이잖아.
자, 자.
자, 하나, 둘.
네,
후보님하고 같이 찍어야지. 아니, 아니. 저기 다시 찍어야지. 후보님하고 같이 찍어야지.
예. 아니, 뒤에서 찍으면 훨씬 잘 나오는데, 기아집하고. 어? 어? 뭐지, 나 뒤에서 찍으면 돼. 멋지게 찍으면 되지.
그래, 그래, 그래.
봐봐, 이게 더 훨씬 나은데.
그래, 그래.
앞쪽으로 달라붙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
대전시당입니다. 자, 바로 준비하십시오. 하나, 둘.
얼마 걸리셨어요?
네?
제가 대표님 한번 사랑해 주십시오.
아니, 용인에서 내려왔으니까.
아, 됐다.
한 시간 반?
마, 됐습니다. 마, 됐습니다.
오글오글 안 하게 약간 옆으로. 예. 자, 갑니다. 준비하십시오. 하나, 둘.
대전시당 다 왔어요?
네. 다시 하나, 둘. 감사합니다. 또 다음 팀.
다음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아니, 덜 들어왔다. 다시, 다시. 덜 들어왔다. 다시, 다시.
됐어.
감사합니다.
경기도입니다. 다음 경기도.
다음도, 다음.
다음도, 다음도. 네, 오십일 님, 자, 사장님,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계속 보고 있었어요.
현수막을 잡아주세요. 현수막을.
어, 예, 반갑습니다.
끄트머리 현수막 잡아주세요. 예.
김동환, 김동환님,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됐습니까?
우리 조석남님도 반갑습니다.
자, 자, 여기 봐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또, 다른 팀.
니틀레 그림자님, 뭐, 본인이 이야기하는데 왜 겁니까? 본인이 이야기하는데. 자꾸 그 토달, 토달지 마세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권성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 맨 끝에 현수막 잡으세요. 됐습니까? 자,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저 맨 끝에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서울 오세요, 서울. 저 현수막 좀 잡아줘.
좀 맵다 하더라. 중간에 있어.
다음에 막 저 뒤로 가가지고 프라카드 이 중간쯤 저
그지?
자, 여기 보세요.
땡기고
하나, 둘.
그래, 그래야 되지.
그러면 기아집하고 싹 다 잘
이, 이,
다시 하나, 둘.
나오는데, 에?
감사합니다. 또 다음 번.
기아집을 올려야지. 에?
경북, 경북,
대구 경북 같이 해야 된다.
경북.
됐다. 경북이 많아서 우리 거 낑기면 안 돼. 경북 많다.
대구 하이소.
어, 좀 이따가 예, 경북하고, 경북하고.
그 끝에 계신 분들 옆으로 조금만 더 나와요. 예. 됐습니까? 자, 여기 보세요.
어, 조, 조금 내려주세요. 카메라 내려주세요. 내가 가린다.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경남.
옆으로 해가 요리 찍어줘 있어요.
어디? 충남, 충남. 들어오시면 현수막 좀 잡으세요, 현수막. 예.
좀 이따 유튜브 다 찍으면 돼요, 유튜브.
여기 안 나와, 여기 안 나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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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아니, 그거, 그거는, 예.
나와요, 나와.
복판에 쓰세요, 복판. 아니, 저 뒤에 계신 분. 그 사이에 쓰세요. 그 세 번째, 그 사이에 쓰세요.
자, 자, 자.
예, 예.
자, 빨리 찍으시다.
아, 맞다. 서영우
자, 하나, 둘.
하나.
위원장이 마- 얼굴 보여요, 이제.
다시 하나, 둘. 감사합니다.
봉사단 청년.
봉사단 청년.
중앙당에 내일
됐고, 됐고. 요쪽, 요쪽 사이, 요쪽 사이. 자, 마지막으로 유튜브 들어갈 거예요.
대구.
아, 대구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감사합니다.
대구.
오빠야, 좀 찍어줘 있어. <laughs> 대구, 대구, 대구. 대구 빨리 가.
저 뒤에 계신 분 잠시만요. 예. 대구 다야?
대구, 대구.
대구 다야? 어. 아, 괜찮아, 괜찮아. 들고 서도, 들고 서도 돼.
세담. 또.
또. 오케이, 됐네. 자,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마지막 유튜브 들어가세요. 유튜브. 자, 유튜브 들어가세요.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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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어, 허준선생님 옆에 가만. 어, 됐어.
다 나옵니다, 다 나옵니다. 자, 하나. 또 들어가나.
먼저 해.
아니요, 아니요. 저 같이 하세요, 그냥.
자,
자, 부르세요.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유튜브 할 때 최고다. 할. 유튜브 최고다! 다시 유튜브 최고다!
됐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아우, 힘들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유튜브 대신 찍었으니까 이제 앞으로 하세요.
예, 여기.